다음은 회계과 소관 업무에 대한 보충감사를 실시하겠습니다. 그러면 박노성 회계과장님은 발언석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정토근 의장님.
네, 정토근 의원입니다. 지금 행정사무감사 때 미처 질문드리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추가 질문 요청을 좀 드렸습니다. 그 우리 수의계약 상한제 관련돼서 그 다시 한번 답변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안성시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제 자료 요청도 사실은 좀 했거든요.
예, 예.
자료가 제 손에 안 와서 상한제,
저희 자료 다 드렸는데요.
제가 아직 전달을 못 받았습니다.
아, 예. 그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네.
작년 행감 때 그 일감 몰아주기 저기가 좀 말씀 있으셨고요.
네.
관련돼서 지역 신문에 좀 몇 번 났던 걸로 확인했고요. 그리고 저희 시 감사부서 자체 특정 감사를 하반기에 받았습니다. 작년에. 그 결과 권고사항이 있어가지고요. 저희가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작년 12월 달에 수의계약 상한제라는 그 지침을 만들어 가지고 1월 1일서부터 본청에는 한 부서당 5회, 한 업체가요. 한 업체가 5회. 그리고 본청 전부 다 합산해 갖고 한 업체가 15회를 넘지 않게끔 해놨고요. 외청하고 읍면동은 3회를 한 업체가 넘어가지 않게끔 그렇게 지금 지침을 만들어서 1월 1일부터 시행 중에 있습니다.
외청, 그다음에 읍면동도 다른가요, 그러면?
예, 외청하고 예,
본청 5회, 외청 3회, 읍면동 3회.
예, 예.
이거는 읍면동, 그러면 총 8회, 11회.
이게 저 본청 기준으로 15회, 최대 15회를 넘어가지 않게끔 해놨고요. 읍면동하고 외청은 그냥 3회, 한 업체가 3회만 넘어가지 않게끔 해놨습니다.
본청하고, 아니, 외청하고 읍면동은
3회, 업체당 3회. 예.
3회를 넘기지 말고, 본청은,
예. 한 부서당 5회가 넘어가지 않게끔.
한 부서, 이거 한 부서당입니까?
예, 예. 그리고 이제 본청 여러 부서가 있다 보니까 그걸 5회를 합쳐서 총 15회가 넘어가지 않게끔 해놨습니다.
이거는 한 부서당은 5회인데, 총으로 따지면 여기가 이제 한 20개 부서가 넘지 않습니까? 여기 안에.
예, 예,
그러면은 250이면 100회가 넘을 텐데, 그게 아니고, 5회씩 총 15회를 넘는지 않는다.
예. 예, 예, 그렇게 해놨습니다.
요게 이제 기본 저기 그 상한제 룰을 정하셨다는 거죠, 지침으로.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 저기 본 의원, 그런데 이게 혹시 업종별도 분류가 되는 건가요?
업체로만 횟수가 정해져 있고요.
업체로만.
예. 업종이나 면허 기준으로는 돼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차시군도 한번 알아봤더니
자, 그러면 이 업체가 그러면은 그 사업자의 한 사업자로 얘기하시는 겁니까?
예, 예,
아니면은 그 사업자 등록증 하나, 등록번호 하나.
예, 예. 사업자 등록번호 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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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분이 만약에 사업자 등록증이 3개예요.
예, 예,
다른 사업자를 3개를 갖고 있어요.
예, 예.
그러면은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에 곱하기 3을 할 수 있으신 거네요.
일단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그 사업자 등록번호가 별도로 있다는 뜻은 별도의 독립된 걸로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서요. 저희 입장에서는.
네. 자, 그런데 사업자는 하나입니다. 사업자는 하나인데 거기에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업자 하나에 서비스업이라든지 아니면 무슨 무슨 공사 뭐 이렇게 해갖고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업종이. 그랬을 때는 하나로 보십니까?
예, 그러니까 저희는 업체, 예, 예.
사업자 그 번호가 하나니까
업체당 1회, 저기 3, 5회를, 예, 예, 예,
그냥 사업자 번호당으로 보시는 거죠? 무조건 번호, 사업자 번호 하나를 하나로 본다.
예,
거기 업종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어도 그거 전체를 하나로 보시는 거죠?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 좀 우리 그 수의계약에 있어서 조금 불합리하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게 어떤 부분이냐면 우리 여성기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사회적 기업 이런 기업들을 우선하지 않습니까? 우선해 주시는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는 여성보다는 남성의 그 사회활동이 좀 더 활발히 많고 이제 보통 그 요즘 맞벌이 부부가 거의 대부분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남성이 아무래도 일을 하고 있는 부분이 좀 더 높은데 지금 이게 여성 기업 우선 제도, 예? 수의계약 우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역차별이 이루어지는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똑같은 금액이 남성은 3천만 원을 썼는데 수의계약 하겠다. 남성은 3천만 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냥 예를 든 겁니다. 남성은 자, 나는 지금 2천만 원까지 할 수 있으니까 이 일을 그래 나는 2천에 할 거라고 이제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여성 기업은 그 금액이 좀 더 높아도 되니까 같은 재질로 같은 공법으로 일을 하면서 난 여성 기업이는 뭐 4천만 원까지 되니까 우리는 한 3,500 넣어야지 나하고 경쟁자도 없어. 이러면서 여성 기업이 넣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 여성기업한테 준다는 것은 남성기업이 2천만 원 넣고 여성기업이 3,500을 넣었다면 이것은 당연히 같은 재질의 거의 같은 공법으로 한다면 당연히 2천만 원을 쓴 남성기업이 선정돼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무조건 여성기업 우선이라고 해서 여성기업이 단독이다 해서 일감을 주는 것은 일감 몰아주기밖에 안 되고 남성과 여성의 역차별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이제 그 여성기업 우선으로 하시다 보니까 많은 그 업체들이 부인, 딸, 며느리 자격증을 취득하게끔 해서 여성기업 등록을 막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그 자격증을 딸 수 있는 딸도 없고 며느리도 없고 부인도 없습니다. 나는 이제 지금 나이가 좀 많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밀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 제도라는 것은 좀 고르게 좋게 하기 위해서 조례도 만들고 법도 만들고 지침이나 규정도 만드는 건데 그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피해가 주어진다면 이것은 다른 착한 조례, 착한 지침, 착한 규정이 아닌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지금 우리 과장님께서 지난 질문 때 제가 이제 그러면 그 수의계약 상한제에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금액과는 상관없이 횟수로만 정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랬을 때는 아까 똑같은 얘기입니다. 금액이 낮은 것은 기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보완이 좀 더 그 지침으로 정하셨다니까 조금 더 면밀한 검토와 검토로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예, 부의장님께서 말씀하신 거 저희가 연말까지 한번 운영해보고 데이터를 모아서 그 데이터를 분석을 해봐가지고 보완이 필요한 부분을 개선을 시키겠습니다.
네, 그리고 자료 요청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이번에 뭐 제가 이제 좀 얘기를 좀 안 좋은 얘기도 듣기는 했지만요. 그래도 저는 자료가 필요하니까 다시 한번 자료 요청을 하겠습니다. 그 금액과 상관없이 그때 10만 원 이상으로 했습니다. 10만 원 이상 그냥 물품 구입부터 시작을 해서 다 받았습니다. 왜? 이제 그 비교 견적 2천만 원 이상 과연 비교 견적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들은 보통 우리 민간인들은 100만 원만 넘어도 비교 견적 철저하게 준비하라고 하는데 우리 관에서는 과연 어떻게 하나 했더니 2천만 원이 넘어도 비교 견적이 있는 곳이 거의 없었습니다. 몇 군데 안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요청하는데 이제는 업종별로 업종별로 해서 업종별로 주십시오. 자료를. 가능하십니까?
업종별로요.
네. 업종별로. 그리고 너무 업종이 좀 판단하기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건축, 조경, 네? 그다음에 뭐 어떻게 좀 더 나누죠? 세부적으로 업종별로 나눌 때, 그러니까 도로 포장이 있을 것이고요. 업종별로. 왜? 네, 저희 업종별로 해서 좀 세분화되지 않습니까? 이름만 가지고는 도대체 건설업도 보면은 다르지 않습니까? 도로 포장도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그다음에 하천, 예? 하천 그 복개도 있을 것이고, 준설 이런 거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현수막 사업 있을 거고, 아니면은 그 철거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 또 요즘 한창 공사하고 있는 데크 개발, 관광, 아무튼 그 업종별로 등록되는, 우리 여기 책자 보니까 업종별 쫙 나와 있더라고요. 많이.
예, 근데 부의장님 저기 지금 말씀해 주시는 게 저희 그 세월 시스템의 계약 대장을 그거를 전산으로 추출을 해서 저희가 검색을 해갖고 정렬을 하는 건데요. 거기에 지금 부의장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업종이 나오지 않습니까? 업종, 업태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런 쪽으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한계가 공사, 용역, 물품, 용역 여기까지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업종별, 업태별 분리 안 됩니까?
예, 그렇게는 예, 공사, 예, 공사, 물품, 용역, 용역,
자, 그러면 공사 나눠지는 게 공사, 물품, 용역
예, 물품, 예, 공사, 물품, 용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로요?
공사, 물품, 용역, 공사, 물품, 용역. 예, 아, 그게 이제 공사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건축은요? 아, 공사예요? 자, 그러면은 저기 나무 심기 이런 거 적용하는 건요?
예, 예. 아, 이제 조경이 예를 들어 가지고 거의 공사로 다 들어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꽃을 사서 물품으로 치고 사서 이렇게 직접 심는 거는 이제 물품으로 이제 들어가 있고, 예, 발주별로 좀 구분이 좀 틀려집니다.
아, 그럼 물품으로 들어간다고요? 자, 그러면은 현수막은요?
현수막은 거의 일반 운영비 성격으로 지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가가 낮고 그 운영비 성격이기 때문에 공사나 뭐 용역 같은 거로는 치지 않아요.
그러면 간판은요?
간판은 설치 공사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공사로. 조명은요?
조명은 전기 공사 쪽으로 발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공사를 그러면 그냥 공사에서 전기공사, 도로공사로 나눌 수 있겠네요.
근데 그 공사가 공사로 검색을 쭉 해서 예를 들어 2,000건에서 공사를 검색하고 용역하고 물품하고 이렇게 나오면은 그거를 예를 들어 갖고 세분하게 뭐 지금처럼 도로 하천 이렇게 하려면요. 그거를 일일이 전부 다 걸러내야 돼요. 육안으로. 그거는 현재 지금 시스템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지금 하실 수 있는 게 물품 용역 공사로 세분류는 해주실 수 있다는 거죠?
예, 그게 지금 세 가지, 한 세네 가지로 구분이 돼 있는데 그거대로는 저희가 얼마든지 검색을 해서 정렬 작업을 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거기까지만 정렬을 해 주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가지로 정렬을 하셔갖고 2018년도부터 지금 제가 받은 게 2018년도부터 지난번에 주신 게 언제까지였죠?
예, 예. 최근 거까지 드린 것 같은데.
2023년도 아마 4월까지, 4월 말까지 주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4월 말인가 5월 말인가 좀 확인하셔가지고 같은 날짜까지.
아,
왜냐면 날짜가 다르면 저 다음번에 또 요청할 때 그 날짜가 또 이렇게 추가가 되니까
예, 예. 예, 예.
지난번 주신 내용하고 같은 날짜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마 저희가 우리가 6월이어서 아마 4월 말까지 받은 것 같습니다. 네, 확인하셔가지고 네, 그 날짜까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가급적이면 우리 다양한 곳들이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시는데 우리 안성 그 계신 분들이 전에보다 많이 좀 좋아졌다고 말씀들은 주십니다. 그건 감사드리고요. 되도록이면 우리 관내 업체들이 다양하게 일하실 수 있도록 좀 많이 신경을 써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
예. 우리 회계과 관련해서는 제가 저번에 자료를 좀 요청한 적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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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용역 관련, 용역 설계 관련해서요.
예.
예, 그래서 뭐 이거는 먼저 권고 사항일 수도 있고요. 그 안성시 수의계약에 뭐 여러 여건상 지금 이제 실무진 쪽에서도 조금 약간 그런 어려움을 좀 토로하시는 분이 계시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것도 좀 아까 우리 정토근 의원 얘기하신 것처럼 다양한 하여튼 기회를 좀 부여할 수 있도록 지금보다 조금 뭐 더 개선할 수 있는 상황이 있는 거죠. 그것도 제가 보면 너무 한쪽으로 좀 치우친 게 보이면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조금 다양하게 좀 포진해서 이렇게 좀 기회를 주시기를 요청드리겠습니다. 요건 뭐, 예,
예, 지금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부분은 저희가 수시로 모니터링해서 한쪽으로 치우치는 게 없게끔 최대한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뭐 그렇다고 뭐 그걸 다 바꿔달라는 얘기는 아니니까요. 어느 정도 이게 또 민원 사항이고 하니까 어느 정도는 좀 감안해서 우리 회계과장이 좀 신경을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위원장님 한 가지 또 추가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네.
6월 22일 날 회계과 행감 진행 시 위원님께서 그 질문하신 사항 중에 봉산동 급경사지회 예비비 사용권이 있는지 저한테 여쭤보셨는데요.
네네네.
지금 현재 기준 예비비 집행 건수를 총 2건으로 바로 잡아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회계과 소관 업무에 대한 보충 감사를 마치겠습니다. 박노선 회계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시간이 좀 많이 지났습니다. 잠시 휴식을 위하여 10분간 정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